안녕하세요. 김혜김씨입니다. 직업상 온몸이 피로하고 뻐근하셨던 분들, 부모님께 효도 선물을 어떤 걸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안마의자 어떤 걸 살지 제품 비교가 필요하셨던 분들을 위해 안마의자 선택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안마의자를 선택할 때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AS가 가능한 브랜드인가? 대부분 AS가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각 브랜드마다 AS 기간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잘 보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영상을 계속 보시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안마의자 AS 기간도 정리해놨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다양한 안마 기능을 보셔야 합니다. 각 사람마다 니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이 있는 안마의자 브랜드가 좋겠죠? 제가 쓰고 있는 안마의자도 기능이 다양해서 가족들 모두 고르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봐야 할 기준은 소음입니다. 안마의자를 사용하면서 종종 잠을 자곤 하는데 소음이 크다면 편히 쉴 수가 없어요. 적은 소음으로 편안하게 마사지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사야 할까요? 안마의자를 구매할 때 한 제품만 보기보단 여러 개를 보고 비교를 해봐야 하는데요. 제가 4가지 제품을 선별해봤습니다. 가격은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링크를 통해 구매하면 쿠팡 파트너스 활동으로 인정되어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바디프렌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약 220만원 정도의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사용자의 체형에 최적화된 맞춤 안마를 제공하는 입체 안마 모듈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설치 후에 바디프렌드 멤버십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정품 등록을 해야 AS가 가능하다고 해요. 바디프렌드 제품은 정품 등록하는 게 조금 번거로운 점 빼고는 괜찮은 제품이에요. 두 번째로 휴테크 브랜드의 안마의자입니다. 가격은 100만원대로 대표적인 가성비 제품이에요. 안마의자 선물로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은 휴테크 제품을 많이들 구매합니다. 한국인의 체형을 고려해서 개발한 만큼 제품 리뷰도 좋은 편이에요. AS 기간은 24개월 보장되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 파나소닉 제품인데요. 파나소닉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세련된 블랙 사파이어 골드 컬러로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왜냐하면 약 80가지 마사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마사지 기능이 다양하면 사용할 때 만족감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AS 기간은 4년으로 가장 오래 보장되는 브랜드입니다. 마지막 제스파 안마의자인데요. 안마의자 전용 러그도 제공하고 AI 음성인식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무상 AS 기간은 24개월 보장되며 개별적으로 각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서 폭넓은 활용법을 갖춘 제스파 안마의자입니다. 안마의자마다 모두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하나의 표로 제스파, 바디프렌드, 휴테크, 파나소닉 4가지 제품을 표로 정리해 놓았으니 잠시 일시정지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소개해드린 4가지 제품 중에 제가 픽한 제품은 파나소닉과 제스파 제품입니다. 두 제품을 픽한 이유는 저도 안마의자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파나소닉과 제스파의 안마 기능, 그리고 부가 조절 기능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 파나소닉은 가격이 조금 세지만 가격이 나가는 만큼 제 기능을 다할 것 같고, 제스파는 기능도 좋고 가격이 괜찮아서 골랐습니다. 안마의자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